아, 전화 안 받으면 안 되는데. 자. <laughs> 제가 요거 제 걸로 만들 거거든. 전화 안 받을 거야, 아마. 어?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 <laughs> 지금 방송 나가고 있는데, 집이세요?
네.
아니면 밖이세요?
저 집에 가고 있어요.
아, 집에 하기엔 시골이니까.
<laughs> 시예요, 그래도.
<laughs> 자, 여러분 다 축하해 주셔야 되는 게, 이분은 지금 거의 10년째 신혼이에요.
<laughs>
항상 신혼이야. 항상 신혼인데 지금 여러분 퇴근하고 있다는, 지금 제가 전화드린 이유는 지금 상해수술비 DB손해보험 거 체증되는 거를 올려놓으셨는데 이거를 내가 내 걸로 훔쳐가려고 복사해가지고.
네. 아, 네. 아, 정말요?
<laughs> 아, 그래요. 내가 왜냐면 시간 단축을 하지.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우리 정닥터닷컴의 설계 내 걸로 만드는 이 한마디로 획기적인 방법을 좀 알려드리긴 할 건데, 이거 근데 상품이 너무 좋은데?
아, 그쵸.
와, 설계 보고 진짜 놀랐다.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400만 원까지 체증된 거예요?
체증, 두 배 체증 나온 지는 좀 된 것 같은데요.
네.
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는 기억은 안 나고, 지금 이 고객님이 상해 수술비에 진심이셔가지고,
와. 이야.
이게 또 치아 면책이 없더라고요.
치아 면책이 골절 얘기하는 거예요? 아니면 상해 수술비 얘기하는 거예요?
치아 파절, 골절 되는 것도 당연히 넣어드렸고, 상해 수술비에 그 치아 면책되는 약관들이 좀 있잖아요.
예. 예. 치은 뭐 이런 거, 그 문구가 없어요?
네네. 네네네.
치은, 치수 뭐 이런 거?
네네네.
그거는 굉장히 근데, 야, 근데 나는 진짜 대박인 게, 이게 그러면은 원래 이거를 계속 고객님들에게 요 플랜으로 팔았어요? 아니면 이걸 도대체 어떻게 올리게 된 거예요? 일부러 찾아냈어요.
이 고객님 자체가 상해 수술비를 좋아하시는데, 혼합 설계로 지금 1,000만 원을 만드신 거거든요.
네. 상해 수술비를.
아주 오랜 기간 동안. 네.
우와, 그러면 DB손해보험 원래 누적 따지는데 요거 상해 수술비도 누적 안 걸리나요?
네네. 이건 안 걸려요.
얘네 한도 최대 1,000만 원까지인가요?
네. 업계누적 1,000만 원이요.
오, 아직 안 변했네. 얘네, 야, 대박이네.
네네.
자, 일단 담보가 너무 좋고, 여기 요즘에 인기 있는 간병인 입원비 지원, 이거 지금 연간 300만 원부터 돌려주는 것도 딱 넣으셨네요. 이분 기가 막히게 타이밍 잘 잡았네.
<laughs> 그니까요.
자, 4월 달이랑 5월 달이랑 영업이 어느 달이 더 힘들어요?
어느 달이 더 괜찮아?
5월 달이고, 아, 괜찮냐고요?
어느 달이 더 괜찮아? 예.
괜찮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4월이, 5월은 그냥 이제 노는 날이 중간중간 껴있어서 좀 약간 흐름이 좀 끊기는 경향이 있다고 해야 될까?
4월 달에 많아서.
조금 저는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좀 늘 바빠요?
그쵸.
늘 일이 많고?
꾸준하게. 네네네.
그러면 지금 N잡, 투잡 이런 분들이 많고 또 신입이 많은데 혼합 설계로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의 경지에 오른 입장에서 이렇게 혼합 설계에 좀 성공하려면 이거 해야 된다 한 말씀만 조언해 준다면.
일단은 가장 기본은 방송인 것 같아요.
<laughs> 거짓말하고 있네.
아, 진짜로. 제가 그랬거든요.
<laughs> 역시 사회생활.
네.
<laughs> 자, 방송.
저는 따로 없지만, 네. 대표님 방송이 일단 가장 기본이 돼야 됩니다.
아, 나 또 땀나게 하네. 자, 아무튼 우리 여러분들 착한 보험의 에이스, 우리 봄봄이 우리 여러분 설계를 봤는데 이 설계가 너무 좋아서 전화 인터뷰를 좀 해봤습니다. 앞으로 좀 전화를 자주 할 것 같아요.
아, 네.
막 해가지고 그냥 막 던지고 들어 엎고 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집에 잘 퇴근, 길 지나가지 말고, 그 다음에 남자들 쫓아오니까, 나 유부녀, 요런 거 이제 옷 좀 입고, 예, 잘 퇴근하시기 바랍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네.
<laughs> 일단은 여러분들 들었죠? 방송을 봐야 된다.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술술, 이러니까 영업을 잘하는 거야, 여러분들. 자, 그래도 방송을 보면 안 보는 것보다는 괜찮아요. 자, DB손해보험의 수술비를 받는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상해 수술비 업계 한도가 1,000만 원이래요. 야, 이거를 여러분 어떻게 간병인이랑 어떻게 안 넣을 수가 있습니까? 당연히 넣어야죠.